사 년 만에 제가 이 자리를 처음 서는데 설레고
저는 처음이니까 긴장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.
이재학 선수고요.
류제국 선수고요.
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 경기가 시작됩니다. 일 구부터 정성훈이 걷어올립니다. 좌중간을 그대로 가릅니다. 이 구를 받아 때립니다. 정성훈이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. 자, 홈에서 세이프입니다. 지금도 투수가 빠지면서 적시타가 될 때 삼 대 영, 오 구 때립니다. 다시 왼쪽에 안타. 이재학이 공 스무 개만 던지고 마운드를 내려갑니다. 그리고 올라오는 선수는 테드 웨버입니다.
제가 오월 십삼일 날 감독 데뷔할 때 경철이가 홈런을 쳤는데
그냥 안타만 치려고 돌렸던 스윙이
삼 구를 걷어 올렸습니다. 방망이를 던집니다. 왼쪽으로 담장! 밖에 떨어지는데 이 타구가 스리런 홈런. 경기를 압도하고 있는 엘지입니다.
포스트 시즌 제가 데뷔하는 날 경철이가 홈런을 쳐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오, 퇴장을 시켰나요? 아, 이게 경기의 변수가 되네요. 오, 타자 연속 몸에 맞는 공. 볼 빠집니다. 승부는 엘지 쪽으로 완벽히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.
오늘 빨리 잊고 내일 이 차전을 준비하겠습니다.
가을 야구의 가을비가 어제 그제 이틀 연속 야구팬 여러분의 애간장을 태웠습니다. 과연 어느 쪽에 그 비가 더 단비가 됐을지. 좌측에 큰 타구입니다. 넘어갔어요. 잘 맞췄습니다. 담장을 향해 갔어요. 슬라이더의 투런포. 번트 세이브 세이브. 손주인도 번트 홈에서 걸렸습니다. 여기서 태그아웃. 초구 다이빙 일 루 아웃이에요. 오른쪽 담장 쪽 이미 넘어갑니다. 엔씨 다이노스 반격의 신호탄. 오른쪽입니다. 중견수 옆으로 이호준은 홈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점수는 삼 대 이 한 점 차. 풀카운트 역구 스윙 삼진. 한 점 차까지만 허락하고 이닝을 막아냈습니다. 역시 높은 볼 건드려봤습니다.
너무 이기겠다는 마음이 앞서고 있는 것 같아요.
그것이 우리에게 행운이 많습니다.
어, 오, 멈췄어요. 엘지가 적지에서 모두 쓸어 담았습니다.
이제 삼 차전이 잠실구장에서 펼쳐지게 됩니다.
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삼 루에서 세이프, 이 루에서 세이프. 야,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김정호가 홈으로 달려들어오면서 첫 득점에 성공합니다.
오 구. 자, 상습 타구 테임스가 여유있게 홈인. 오지환 잡아서 일루, 일루에서 아웃입니다. 좌익수가 처리합니다. 엘지도 한 점을 따라붙습니다. 자, 유격수 깊은 걸 잡아서 이 루, 이 루에서 볼 빠졌습니다. 스나이더만 삼 루까지 갔습니다. 이 루 키를 넘겼습니다. 자, 오! 홈에서 아웃되고 맙니다. 자, 우중간 쪽, 우중간 쪽 깊숙한데요. 와, 넘어갔습니다. 균형을 깨는 것은 엔씨입니다. 리오단이 마운드를 내려오게 되는군요. 사 구 삼진. 자, 중전 안타로. 아, 떴어요. 아, 이거를 김태군이 네, 후방에 아! 자, 사 대 일을 만들어 놓습니다. 이병규. 오, 볼 빠졌어요. 삼 루 주자가 홈을 봤습니다. 육 구 삼진. 김진성이 승리를 지켜냅니다.
과연 오늘 끝이 날지 아니면 다시 다음 주 오 차전으로 이어질지. 무사 만루 위기를 맞고 있는 선발 투수 테드 웨버입니다. 때립니다. 빗맞았습니다. 잡아냈어요. 먹힌 타구입니다. 이 타구가 느린 타구로 일 루 아웃이에요. 더블 플레이. 타구는 우중간 뚫고 지나갑니다. 막혀있던 체증을 한꺼번에 쓸어내리고 있는 이병규의 이 타점 적시타. 멀리 갑니다. 담장 앞에서 원했던 그 한 점을 깨끗하게 박용택이 해결해줬습니다. 삼 루간을 빠져나가면서 이 루자 박용택 충분하게 들어오고 남습니다. 또 한 점을 버티고 있는 엘지 트윈스. 당겼습니다. 좌측 깨끗하게 장타 코스. 엔씨의 첫 득점. 이 구 타격 빠져나갔습니다. 이 타점 적시타. 우중간 오지환이 이번 타석은 지나치지 않았습니다. 마운드를 스치고 지나가면서 이마저도 적시타로 이어집니다. 오지환, 오지환까지. 우익수 쫓아갑니다. 그리고 여기입니다. 엘지의 이 년 연속 플레이오프 진출, 그리고 엔씨의 가을 야구는 여기서 멈추게 됐습니다.